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아주대학교 권오영 순장입니다. 날씨가 이제는 정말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많은 풍삼 독자 여러분이 연말에 바쁜 일정 중에 계실 텐데요. 요즘 여러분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떠한가요? 바쁜 일상 가운데서도 말씀을 사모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이 주시는 큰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로 유다왕 르호보암의 종말을 다루고 있습니다. 르호보암 왕은 사십 세의 왕위에 올라 십칠 년 동안 유다를 다스렸는데요. 열왕기서는 그 안에서 등장하는 모든 왕에 대해서 각각의 평가를 하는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장에서 르호보암 왕의 개인적인 평가보다는 남유다 왕국 전체에 대한 평가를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유다 왕국은 이십이 절 말씀에서 볼 수 있듯이 유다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을 행해도 그의 조상들보다 더 뛰어나게 행해 하나님을 노엽게 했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앞장에서 여로보암의 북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우상을 만들어 아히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을 예언했던 것처럼 남유다 왕국도 똑같은 결말을 맞이할 거라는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십사 절 말씀을 통해 이전에 가나안 족속들이 모든 가증한 일을 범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셨던 것처럼 자기를 따르지 않고 우상숭배에 빠진 유다 백성들을 하나님이 장차 약속의 땅에서 쫓아내실 것 또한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우상숭배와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사이에는 늘 전쟁이 끊이지 않았고 하나님은 애굽 왕 시삭을 사용하여 남유다 성전에 있던 솔로몬의 영화를 상징하는 보물과 금 방패를 다 빼앗기는 치욕을 당하도록 했습니다. 오늘 이러한 르호보암의 유다를 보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우리의 삶 속에도 유다와 같이 무너진 영역이 있나요? 저는 제 삶의 어느 부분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가 있는지 돌아보며 회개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우리가 비록 어제까지 하나님 앞에 잘 살아왔더라도 오늘의 죄로 인해 하나님과 멀어지고 떠나기 시작하면 그동안 우리가 누려왔던 은혜는 다 사라지게 됩니다. 어제의 신앙이 내일의 신앙을 보장해주지 않기에 오늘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실한 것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너무나도 연약한 인간이기에 매일 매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언제나 끊임없이 나의 신앙 상태를 점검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샬롬.